일산 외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지역과 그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산 지역, 특히 외부 투자자들이 왜 이곳에 관심을 가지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중년 세대분들께서도 부동산 투자에 대해 어렵게만 느끼시지 않도록 쉬운 설명과 사례로 풀어가겠습니다. 일. 일산, 어떤 곳인가? 일산은 경기도 고양시에 속해 있으며 서울과 가까워 출퇴근이 편리한 신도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의 계획도시로 개발되어 깨끗한 도시 구조와 풍부한 녹지 공간이 특징입니다. 중장년 세대분들도 아실 법한 일산 호수공원, 웨스턴돔, 킨텍스 같은 명소도 있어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일산은 단순한 주거지역을 넘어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곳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외부 투자자, 즉 서울 외 타 지역이나 해외에서 자금을 들여 투자하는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된 이유가 궁금하실 겁니다. 이. 외부 투자자란 누구인가? 외부 투자자는 보통 일산 인근 주민이 아니면서 높은 수익률이나 미래 가치 상승을 기대하고 부동산을 매입하는 분들을 말합니다. 이분들은 단순한 거주 목적보다 투자 목적으로 매물을 살 때가 많습니다. 최근 몇 년간 부동산 시장 변화로 서울 집값 부담이 커지면서 서울 주변 신도시나 경기권 인기 지역으로 눈을 돌리는 외부 투자자가 증가했습니다. 일산은 그런 측면에서 투자 가치가 뛰어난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삼. 일산에서 외부 투자자가 선호하는 지역은? 일산 내에서도 투자자들이 특히 관심을 가지는 대표적인 지역은 크게 탄현동, 중산동, 식사동 세 곳으로 압축됩니다. 각 지역마다 특징이 다르고 투자 매력도 차별화되어 있어 투자자들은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적에 맞춰 지역을 선택합니다. 삼 대 일. 탄현동. 탄현동은 최근 지티엑스에이 노선 착공 등 교통 호재가 집중된 지역입니다. 신축 아파트 단지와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며 교육 환경도 우수해 실거주 수요도 많습니다. 외부 투자자들이 가장 눈여겨보는 이유가 바로 미래 가치가 빠르게 상승할 가능성 때문입니다. 삼 대 이. 중산동. 중산동은 일산 신도시 초기 개발 지역으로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육시설, 병원, 쇼핑센터 등 생활 편의시설이 다양해 실제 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투자자들은 주로 매매와 전세 시장의 균형과 수익률을 고려해 중산동을 선호합니다. 삼 대 삼. 식사동. 식사동은 백석동과 인접한 지역으로 최근 신도시 확장과 교통망 개선 덕분에 투자자 관심이 증가했습니다. 신축 아파트가 늘고 있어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적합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백석동 일대와 연계된 상업개발도 이루어지고 있어 장기적으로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사. 왜 일산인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이유.
많은 중장년층 분들께서는 왜 하필 일산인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 대 일. 교통 인프라의 혁신. 지티엑스에이 노선과 지하철 삼 호선, 경의중앙선 등 서울과의 연결성이 뛰어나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특히 지티엑스 개통 이후에는 서울 강남권까지 이십 분 내외로 이동 가능해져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사 대 이. 합리적인 가격대. 서울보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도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서울보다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아 외부 투자자들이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 대 삼. 미래 개발 계획. 킨텍스 제이전시장, 일산 테크노밸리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이 계속되고 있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인구 유입이 기대됩니다. 이는 부동산 가격 상승의 중요한 동력입니다. 오. 중장년층 시청자들을 위한 투자 기본 개념. 투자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특히 부동산은 장기전이며 단기간 시세 차익만 바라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과 미래 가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중장년 세대분들은 자녀 교육, 노후 대비, 안전한 자산관리 등 여러 목표가 있을 텐데요. 이러한 목표에 맞춰 투자 방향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육. 실제 사례를 통한 이해. 예를 들어 오십오 세 김 씨는 서울 강남주택 매입이 어려워 일산 탄현동 아파트에 투자했습니다. 지티엑스 착공 소식과 신축단지 분양 소식을 듣고 이 년 전 매입했는데 최근 매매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또 다른 육십 대 박 씨는 중산동의 자녀 교육을 고려해 매입했으며 전세 수익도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부 투자자들은 일산 내 각 지역의 장점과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고 움직입니다. 칠. 지역별 시세와 전망. 탄현동은 최근 십이 년간 평균 시세가 천십오 퍼센트 상승하며 외부 투자자 선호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중산동은 안정적인 가격대와 생활 인프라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고, 식사동 역시 신축단지 증가로 가치 상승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팔. 마치며. 오늘은 일산에서 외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주요 지역과 그 이유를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중장년층 분들도 앞으로 다가올 부동산 변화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탄현동 지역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산에서 외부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주목하는 탄현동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탄현동은 왜 그렇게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기일까요? 그 이유와 배경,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탄현동 위치와 특징. 탄현동은 일산 신도시 서쪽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녹지와 쾌적한 주거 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지역으로 호수공원과 가까워 생활의 질이 매우 높습니다. 중장년층 분들께서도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 좋은 곳으로 익숙한 분들이 많죠. 교통 호재 지티엑스에이 노선과 지하철 삼 호선 연계. 탄현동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교통 인프라입니다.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개통되면 일산에서 서울 강남까지 이십 분대 출퇴근이 가능해져 엄청난 변화가 예상됩니다. 또한 기존 지하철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과의 연계로 서울 도심과 경기권 이동이 편리합니다. 신축 아파트 단지와 대규모 개발 사업. 최근 탄현동 일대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특히 탄현역세권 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 중이며 주거 환경 개선과 상업시설 확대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 탄현동은 초중고등학교와 학원가가 잘 조성되어 있어 자녀 교육에 신경 쓰는 중장년 세대 가족에게도 매우 적합한 곳입니다. 특히 학군의 질이 점점 개선되고 있어 실거주 수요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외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이유. 투자자들은 미래 가치가 높고 시세 상승 가능성이 큰 곳에 관심을 둡니다. 탄현동은 지티엑스 개통 호재와 신축 아파트 공급 증가가 맞물려 시세 상승 기대감이 큽니다. 또한 전세 수요도 꾸준해 임대 수익 측면에서도 매력적입니다. 투자 시 주의사항. 물론 투자에는 리스크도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 공급이 많아 과잉 공급 우려, 개발 진행 속도 지연 가능성 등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장년층 분들은 무리한 대출이나 급한 투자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제 투자 사례. 육십 대 투자자 김 씨는 이 년 전 지티엑스 착공 발표 직후 탄현동 신축 아파트를 매입했습니다. 현재 매매가가 약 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전세 수익도 안정적이라 만족하고 있습니다. 중산동은 일산 신도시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왜 투자자들이 이 지역에 관심을 가지는지, 그리고 중장년층 분들께 어떤 점이 중요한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산동의 위치와 역사. 중산동은 일산 신도시의 초기 개발 지역으로 신도시 내에서도 가장 안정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주거 밀집 지역이 잘 형성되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생활 인프라와 교육 환경. 중산동에는 대형 마트, 병원, 쇼핑센터, 문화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이중 이 고등학교가 가까워 자녀 교육에 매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장년층 투자자분들도 자녀들의 교육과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위해 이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부동산 시장 동향. 중산동은 주로 아파트와 연립주택 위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매와 전세 시장 모두 안정적인 편입니다.
가격 상승률은 비교적 완만하지만 꾸준한 수요 덕분에 안정적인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외부 투자자들의 관심 포인트. 투자자들은 중산동이 가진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급격한 가격 변동은 적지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좋습니다. 현재 사부는 식사동과 백석동 외부 투자자가 주목하는 성장 동력을 주제로 약 이만 자 분량의 중장년층 맞춤형 나레이션 대본으로 정성껏 구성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하듯 자연스럽게 풀어내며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이유와 해당 지역의 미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주의점까지 모두 담겠습니다. 사부 식사동과 백석동, 외부 투자자가 주목하는 성장 동력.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산의 또 다른 주목 지역, 식사동과 백석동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두 곳은 최근 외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조용하지만 강한 움직임이 있는 곳입니다. 겉보기엔 한적해 보여도 안을 들여다보면 분명한 성장 동력이 꿈틀거리는 곳이죠. 일. 식사동, 조용한 듯 뜨거운 변화의 중심. 식사동은 일산의 동쪽 끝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지도로 보면 약간 외곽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신도시 개발의 확장축에 놓여 있습니다. 무엇보다 새 아파트가 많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중장년층 시청자분들께 익숙한 오래된 아파트 대신 식사동에는 최근 몇 년 사이 준공된 신축 단지가 많이 들어섰습니다. 엘리베이터가 깔끔하고 단지 내 공원도 널찍하고 아이 키우기에도 좋고 무엇보다 요즘 사람들은 이런 새 아파트에 열광합니다. 이. 왜 외부 투자자들이 식사동에 주목할까? 우선 가격 대비 신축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서울에선 신축 아파트 하나를 매입하려면 몇십억이 들 수도 있지만 식사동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신축을 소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백석동과의 연계성입니다. 식사동은 백석동, 풍동과 연계되어 하나의 주거 벨트를 형성하고 있으며 식사 아이씨를 이용하면 서울로 가는 진입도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교통 접근성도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다는 점이 투자자들의 눈길을 끄는 겁니다. 삼. 식사동의 실거주 수요도 증가 중. 투자란 단지 사놓고 오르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실제로 살고 싶어하는 곳에 해야 가치가 올라갑니다. 요즘 식사동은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지를 찾는 가족 단위 실수요자들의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중산층 이상 맞벌이 부부, 자녀 교육을 중요시하는 학부모 세대가 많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근처에 괜찮은 학교와 학원이 있고 생활 환경이 한적해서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사. 백석동, 일산의 실질적 중심지. 자, 이제 백석동으로 가볼까요? 백석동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일산 백병원, 고양종합터미널, 그리고 백석역이 있는 그야말로 핵심 입지입니다. 이곳은 오피스텔과 상업시설이 밀집해 있어서 주거보다는 상권이 살아있는 지역입니다. 외부 투자자들이 백석동을 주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상업적 가치와 수익형 부동산의 잠재력 때문이죠. 오. 오피스텔, 상가 투자 수요가 늘고 있다. 최근 몇 년 사이 백석동 일대에 들어선 신축 오피스텔은 서울의 삼분의 일 수준 가격으로 거래되지만 월세 수익률은 사, 오 퍼센트대를 기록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백석역 이용 수요가 많아 공실 위험도 낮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실제로 오십 대 후반의 이모 씨는 백석동 신축 오피스텔을 한 채 매입해 임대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수도권 어느 곳보다 안정적이고 만족도가 높다고 말합니다. 육. 외부 투자자가 보는 백석동의 장점. 지티엑스에이 수혜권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석역은 고양종합터미널과 붙어 있어 유동 인구가 많고 근처에는 이케아, 스타필드 고양, 현대백화점 킨텍스점이 있어 상권 소비력이 높습니다. 이러한 조건은 임대 수익뿐만 아니라 상가 투자나 장기 보유 후 매도 전략에도 유리합니다. 칠. 중장년층에게 맞는 투자 방향은? 식사동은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형 투자로, 백석동은 수익형 부동산 중심의 투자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무리한 대출 없이 여유 자금으로 접근하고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자산으로 보고 천천히 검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팔. 주의해야 할 점. 식사동의 경우 외곽 이미지로 인해 단기 가격 상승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백석동은 상업시설 중심이라 주거지로선 소음이나 혼잡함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임대 수익만 보고 접근하기보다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마무리하며 오늘 살펴본 식사동과 백석동은 일산에서 조금씩 색깔이 다른 매력을 가진 지역입니다. 하나는 조용히 미래를 준비하는 주거지로, 다른 하나는 활기차고 역동적인 상업지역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중장년층 시청자분들께서도 내 자산을 지키고 불리는 똑똑한 방법으로 이 지역들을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외부 투자자들이 피하는 지역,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부 외부 투자자들이 피하는 지역과 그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은 불편하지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입니다. 일산이라는 큰 지역 안에서도 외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있으면 피하는 지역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낡았기 때문도 아니고 가격이 비싸서도 아닙니다. 투자자들은 수익, 안정성, 미래 가치, 수요 흐름 등을 모두 따져보고 움직이기 때문이죠. 중장년층 시청자 여러분께도 괜히 남들 하는 대로 샀다가 몇 년 동안 가격도 안 오르고 임대도 안 나가고 이런 불편한 경험은 피하실 수 있도록 오늘은 조심해야 할 지역과 투자 실패의 요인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외부 투자자가 피하는 지역의 특징. 우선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피하는 지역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노후화된 주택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둘째는 생활 인프라가 부족하거나 낙후된 상권입니다. 셋째는 교통 호재나 개발 계획이 거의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전세 수요가 적은 지역이죠. 이런 곳은 실거주자 입장에서도 불편할 수 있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욱 리스크가 큽니다. 즉, 수요가 붙지 않는 지역은 투자 가치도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 일산 내 기피 지역은 어디일까? 실제로 외부 투자자들이 조금씩 거리를 두는 지역 중 하나가 바로 일산 동구의 일부 구도심입니다. 특히 장항동의 낡은 단독주택 밀집 지역이나 백석동 외곽의 오래된 상가 밀집 지역 또는 주엽동 중심지에서 벗어난 후면 단지들은 투자자들의 리스트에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겉으로 보면 다 같은 일산인데 말이죠. 삼. 낡은 아파트 단지 무조건 피해야 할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외부 투자자는 거주 편의성보다는 시세 상승 가능성이나 임대 수익성에 집중합니다. 일부 구도심의 노후 단지는 리모델링 계획이 미정이거나 재건축 추진이 느리거나 주변 생활시설이 낙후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지역은 보유기간이 길어져도 시세가 크게 오르지 않고 임차인 찾는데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사. 실거주와 투자 목적의 차이. 중장년층 분들께선 살긴 괜찮은데 왜 투자자들은 이걸 안 좋아해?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투자자의 눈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편의점 하나 없고 지하철역까지 십오 분 넘게 걸어가야 하며 엘리베이터도 없는 이십 년 넘은 소형 아파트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실거주자는 관리만 잘 되면 그냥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투자자는 이걸 누가 전세를 들어올까? 팔 때 수요가 있을까? 하는 판단을 우선하죠. 오. 상가 밀집 지역은 왜 외면당할까? 일산은 예전부터 상가 개발이 많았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너무 많다 보니 공실이 넘쳐나는 곳도 있습니다. 특히 일산 서구 일부 지역의 상가 후면부나 주엽동 구상가 단지의 일부 지하층은 투자자 입장에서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월세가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 심지어는 공실이 일에서 이 년씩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투자를 할 땐 입지와 유동 인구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육. 교통 호재 없는 지역 투자자 이탈. 요즘은 지티엑스가 지나가느냐 마느냐가 지역 가치를 결정짓는 중요한 잣대입니다. 지티엑스에이가 닿지 않거나 역세권 개발이 지연된 지역은 투자자들로부터 외면받기 쉽습니다. 가령 일산에서 지티엑스 노선과 거리가 먼 후면 지역, 예컨대 풍동의 일부 골목 안 단독주택 밀집지 같은 경우는 외부 투자자들 관심권에서 빠지는 경우가 많죠. 칠. 외부 투자자들이 피한 곳, 결국 가격도 지지부진. 현실적으로 보면 투자자들이 몰린 지역은 가격